이 채소의 이름을 아시나요? 궁채라고 불리는 줄기상추입니다. 아삭아삭 식감과 맛이 예술인 궁채로 두 가지 요리를 만들어 볼게요. 첫 번째는 궁채 무침을 준비했어요. 궁채와 무침 요리에 들어가는 재료들입니다. 궁채는 껍질이 질기고 두텁기 때문에 껍질을 깨끗이 벗겨주셔야 먹을 때에 섬유질이 씹히지 않는답니다. 궁중요리나 고급 식당의 반찬으로 주로 쓰였고요. 샐러드, 볶음 요리, 스프, 피클 등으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궁채에는 마그네슘, 단백질, 비타민, 식이섬유, 칼륨이 아주 많이 들어있습니다. 궁채를 사 등분 해주어 얇게 썰어 채 썰어 준비해 주세요. 채 쓴 궁채에 소금 한 작은술을 뿌려 십 분 정도 절여주신 후 양념을 만들어줍니다. 조그만 볼에 아미노간장 한 큰술, 레몬 두 큰술, 메이플 시럽 두 큰술, 고춧가루 한 큰술을 넣고 섞어주세요. 절여둔 궁채는 물기를 꼭 짜서 믹싱볼에 담아주시고요. 냉장고 속 색깔 채소가 있다면 넣어주시면 좋겠죠? 만들어둔 양념을 절여둔 궁채에 넣어주세요. 여기에 고소한 참기름 한 작은술, 통깨 한 큰술을 넣어 조물조물 무쳐주세요. 아삭아삭 씹히는 식감에 깔끔한 양념이 어우러져 맛이 예술입니다. 궁채 무침 예쁜 그릇에 담아 저녁 밥상에 올려 맛있게 드세요. 이번에는 궁채 볶음 요리를 만들어 볼게요. 궁채와 볶음 요리에 들어가는 재료들입니다. 주로 말린 궁채를 이용하여 요리들을 많이 하시지만 저는 신선한 궁채를 구입하여 요리를 해보았어요. 껍질 벗긴 궁채는 사, 오 센티미터 길이로 얇게 썰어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 준비합니다. 오일 두른 팬에 다진 마늘 한 작은 술을 넣어서 볶아주세요. 그리고 궁채를 팬에 넣어 볶아줍니다. 궁채는 섬유질이 많은 채소이기 때문에 볶는 동안 팬 뚜껑을 잠깐씩 닫아주면 채소가 빨리 익고요. 수분이 날아가지 않아 부드러운 볶음 요리가 된답니다. 또한 기름을 적게 사용할 수 있어 건강에도 좋습니다. 궁채가 어느 정도 익어졌으면요. 소금을 넣어주시고요. 채 썬 고추나 홍피망, 다진 파를 넣어주세요.
궁채와 부재료들이 섞이도록 저어주세요. 볶아주면서 수분이 조금 부족하면 물 한 큰술을 넣어준 후 뚜껑을 잠깐 닫았다 요리하면 촉촉하니 좋습니다. 볶음 요리에 들깨가루를 넣어주면 깊은 맛이 난답니다. 들깨가루가 궁채에 잘 어우러지도록 저어주시면 아삭하면서 달큰하고 고소한 궁채 볶음 요리는 완성된답니다. 너무너무 맛있어 자꾸만 생각나는 궁채 볶음 요리랍니다. 궁채 볶음도 밥 반찬으로 최고니까 꼭 만들어 보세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